I've been down, but I can rise above. I keep searching for the other side of love.
자, 59쪽입니다. 59쪽에 부동산 소유권의 범위. 자, 우리는 그 내용적 범위보다는 공간적 범위가 중요하다고 했었고요. 그죠? 그럼 지금부터 소유권이 미치는 범위에 대해서 한번 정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봅시다. 59쪽 펴놓으시면 되고요. 부동산 소유권의 범위를 한번 봅시다. 자, 먼저 칠판부터 보시고요. 내용 접근합시다. 자, 부동산 소유권의 범위는 정당한 이익이 있는 범위 내에서 정당한 이익의 범위 내에서 토지의 상하에 미친다 라고 얘기를 합니다. 상하에 미친다. 예, 보통 이제 우리 정당한 이익이 있는 소유권의 범위는 그 사회의 관념에 따라서 판단합니다. 사회 통념이나 사회 관념에 따라서 판단을 하고요. 그 토지의 상하에 미친다라는 말은 이제 3차원 공간에 미친다는 거예요. 물론 3차원 공간을 우리는 입체 공간이라고 표현하기도 합니다. 입체 공간이라고 표현하기도 하는데, 지금부터 이제 토지 소유권이 미치는 범위에 대해서 한번 내용 정리를 해보도록 합시다. 우리가 흔히 3차원 공간을 얘기할 때는요. 자, 우리가 접근을 이렇게 한번 시도를 해봅시다. 우리가 밟고 있는 땅을 우리는 이렇게 한번 그려보도록 하죠. 이렇게 그려보고요. 이것을 수평 공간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수평 공간. 그리고 이제 수평 공간 윗공간을 우리는 공중 공간이라 그래요. 공중 공간. 수평공간 아래 공간을 우리는 지중 공간이다 라고 표현합니다. 지중 공간. 그래서 요 세 가지를 우리는 3차원 공간이라 그래요. 3차원 공간에는 공중공간, 수평공간, 지중공간이 있습니다. 이 중에서 특히 공중공간과 지중공간을 합쳐서 우리는 입체공간이라 부릅니다. 원래는 3차원 공간과 입체공간은 학문적으로 이제 개념상으로 정의를 해보면 구분이 돼요. 3차원은 3개입니다. 3개. 공중, 수평, 지중이고요. 입체 공간은 2개입니다. 2개. 2개 뭐냐면 공중하고 지중인데, 입체 공간이라고 하면 위와 아래를 얘기하기 때문에 당연히 그 가운데 것은 포함되지 않겠느냐라는 측면에서 보통의 경우에는 3차원 공간과 입체 공간은 구분 없이 쓰기도 합니다. 그러니까 엄격히 구분하자면 3개와 2개로 구분되고요. 구분할 필요 없이 그냥 보통 3차원과 입체는 구분 없이 쓰기도 한다. 근데 소유권은 정당한 이익이 있는 범위까지만 미친다 그랬습니다. 그죠? 그러면 정당한 이익이 있는 범위 내에서 토지의 상하에 미치는데 공중공간을 이용할 수 있는 권리를 우리는 공중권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공중권.
그렇다면 수평 공간을 이용할 수 있는 권리를 지표권이라고 하죠. 지표권. 그다음에 지중 공간을 이용할 수 있는 권리를 지하권이라고 합니다. 지하권. 그런데 자 보세요. 공중권은 두 가지 공중권으로 나뉩니다. 어떤 공중권이 있냐면 사적 공중권이라는 게 있고요. 공적 공중권이라는 게 있습니다. 뭐 지하권도 마찬가지로 두 가지로 나뉩니다. 사적 지하권이란 것과 공적 지하권으로 나뉩니다. 당연히 여러분들 사적 공중권, 사적 지하권은 소유권 인정이 되고요. 공적 공중권, 공적 지하권은 소유권이 인정되지 않습니다만은 좀 더 구체적으로 우리가 접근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자 보세요. 지하수를 이용할 수 있는 권리, 소유권 인정이 됩니다. 인정이 되고요. 미채굴 광물을 이용할 수 있는 권리, 소유권이 인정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지하수는 소유권이 인정되고요. 광물은 인정되지 않는다. 구분하시기 바랍니다. 특히 우리나라에서는 광물은 국유자산이라 하여 소유권이 인정되지 않는다는 거 중요합니다. 공중권으로 올라가시면요. 내 일조권에 방해가 되니까 더 이상 건물 올리지 마세요. 또는 내 조망권에 방해가 되니까 더 이상 집 짓지 마세요 할 수 있습니다. 일조권, 조망권, 소유권이 미치는 사적 공중권의 내용에 포함을 시키세요. 그 다음에 용적률이라는 게 있습니다. 우리 아까 전에 건폐율을 배우셨죠? 건폐율은 건물 지을 수 있는 권리라면 용적률은요, 건물을 높일 수 있는 권리예요. 높이는 거. 유념하셔야 될 건 뭐냐면 용적률은 나중에 공법 시간에 배우실 거예요. 진창한 쌤한테 배우시겠지만 지하 공간은 제외시키거든요. 따라서 시험에 용적률이 뜨면 지하권과는 전혀 관련이 없다는 생각을 하세요. 용적률은 지하권과는 전혀 관련이 없고 공중권과만 관련이 있다. 특히 용적률은 내가 건물을 높일 수 있는 권리니까 사적 공중권의 내용에 포함을 시킵니다. 그리고 나중에 뒤에 가서 배우시겠지만 내가 용적률을 받았습니다.